이제 당나라.
당나라로 왔습니다. 618년에 수나라가 멸망합니다.
네.
기억나신지 모르겠지만 수양제가 부하한테 주고요. 이름은 우문화급. 양제가 죽기 얼마 전에 수가 혼란에 빠졌을 때 수많은 반란 세력이 일어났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당이었다.
음.
당은 나라 이름은 존재했습니다.
음.
뭐였냐? 제후국으로.
어.
그러니까 제후국이라고 하면 좀 춘추전국시대 느낌이 나니까 황제 밑에 왕으로서 봉지를 떼가지고 주잖아요.
음. 그러니까 회장 아래 사장.
그렇죠. 계열사 사장입니다.
예. 예.
그래서 당이라는 이름의 지역의 왕이었습니다. 당왕, 뭐 당국공 이렇게 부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이연입니다.
어.
이 사람은 수양제와 사촌입니다.
어.
이연은 수양제와 이종 사촌입니다.
음.
자기 어머니와 수양제의 어머니가 그렇죠.
자매, 자매.
자매였죠. 독고씨.
음.
이연 엄마가 양광 엄마보다 언니예요. 그 연이가 광희보다 나이도 많습니다.
음. 어.
그래서 이 사람은 장안에서 나라를 세웁니다. 황제를 선포를 해요. 그러니까 양씨, 수양제의 손자를 공제였는데 물러나게 하고 폐위를 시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선양을 받습니다. 선양이란 이름으로 탈취를 하는 거죠. 사촌끼리 싸운 거야. 그래서 그냥 당을 황제국의 이름으로 그냥 삼습니다. 별로 아무런 의미가 없어.
음.
그냥 있는 이름 그대로 가는 겁니다. 삼성상회에서 그냥 삼성그룹으로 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요때가 618년. 그리고 이 나라는 289년이 갑니다.
어.
907년에 멸망을 합니다. 네. 자, 한당 시대라고 하죠.
네.
중국의 왕조 시대 중에 실질적으로 제일 나갔던, 제일 나갔던이 아니라 제일 잘 나갔던.
네.
전설 속의 태평성대는 요순 시대고 중국인들의 마음의 고향은 주나라였다.
음.
그런데 현대인들한테 마음의 고향은 주나라도 아니에요. 그냥 과거에 공자시대 이후로 한동안 그 요순시대 말고 자기들이 생각하기에 실질적으로 괜찮았던 나라는 주나라였다라고 말은 하지만 현대하고는 실질적으로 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문화의 시작은 한나라, 실질적으로 날리던 나라는 당나라. 이렇게 해서 한당 시대가 왕조 시대에 있어서는 전성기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이 두 나라의 공통점은 중국이 위력을 떨쳤다는 겁니다. 내부적으로 발달했던 거는 어찌 보면 자연스러운 일이죠.
그렇죠.
경제가 안정되니까 힘이 생겨서 외부로 떨치는 거죠. 그러다 보니 문화가 발달하고 반드시 대외적으로 실력과 씨가 있어야지만 그 대내, 대외가 한꺼번에 이루어져야지만 전성기로 보는 겁니다.
음.
자, 그래서 당나라는 청나라 이전에 최대 영토였다고 합니다.
어. 음.
그래서 원나라보다 더 넓었느냐 더 좁았느냐는 좀 논란은 있어요. 그 하버드에서 나온 중국 총사에 보면 청나라 제외하고는 제일 넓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청나라 시대 때 최고 영토의 넓이가 1200만이 넘었다고 해요.
어.
지금 중국의 3분의 1이 더 큰 거예요.
지금보다 더 컸다고요?
그럼요. 지금이 이제 960만, 970만이니까 요 영토가 명나라의 2배 좀 넘어요. 명나라가 450만 정도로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청나라가 명나라의 3배 이상 커져요.
어,
문화적으로도 엄청 날렸습니다. 뭐 시나 문장, 그다음에 문집, 그다음에 그때 나온 사서 이런 것들이 정말 수준이 높았고 양적, 질적으로 아주 높았습니다.
어,
그 이후로 높아진 상태가 쭉 이어오는 거예요.
어.
202보 이런 것만 봐도 그 이후로 이 정도로 시가 발달했었던 적이 있을까?
야,
그리고 교역, 당나라는 이렇게 기역자처럼 생겼다고.
네네네.
그래서 서역 쪽이 엄청 발달되어서 교류가 활발했다. 그래서 당나라를 세계 제국이라고 한다. 그리고 당시에 장안은 100만이 넘는 세계 최대의 도시였다.
어,
당나라가 이제 7세기에 서잖아요.
네.
자, 618년이니까 610년에 헤라클리우스 왕조가 섰지 않습니까?
끝나잖아요.
아니요, 섰죠.
아,
예, 그래서 31년 동안 그 왕조의 초대 황제, 훌륭한 헤라클레이오스 황제가 있을 때입니다.
음,
그러니까 비잔티움 제국이 유스티니아누스 황제 이후로 다시 잘 나갈 때, 그때 황제랑 당나라 태종 잘 나갈 때 당태종의 정관의 치랑 겹치는 거예요.
어,
예. 그리고 요때 언제 뭐가 생기느냐? 이슬람.
어,
예, 622년이 요때 생기는 거죠.
아, 야,
이슬람의 태동과 당나라의 태동은 4년밖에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음,
똑같이 생겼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622, 624. 아, 618.
618. 네. 당나라 4년 빨랐네요. 그리고 당나라는 제가 말씀드렸던 이 당나라의 주체, 주세력, 귀족, 왕족들은 모조리 선비족이다 라고 말씀드렸죠. 수, 당 전부 다 선비족입니다. 북위의 잔재였고 북주의 귀족이었죠. 예, 그렇게 왔습니다. 이 집단을 뭐라 그런다? 관롱 집단이라고 했다.
음,
그래서 관롱 집단은 무천진에서 왔다. 당나라가 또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서양식 시대 구분을 했을 때, 그러니까 우리나라 동양에서 굳이 서양식 시대 구분을 하는 사람들은 일본 학자들이 대부분이에요.
어, 음,
당나라가 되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중국이 요때 고대에서 중세로 넘어왔다라고 보는 겁니다.
아,
저는 그 고대 중세 시대 구분에 대해서 저는 찬성하진 않습니다.
음,
예, 저의 찬성 반대는 아무런 의미가 없다.
없지요.
네. 그런데 이제 이유가 있죠. 뭐냐면 군사 제도가 바뀌었다. 부병제, 그러니까 징병제에서 의무제에서 모병제로 바뀐 것이 고대 중세 구분에 굉장히 큰 요인이었다라고 합니다.
음,
실제로 당나라 때 그 일이 벌어지거든요.
어,
그 다음에 강남이 개발되는, 강남은 언제 개발되기 시작했냐면 서진이 쫓겨가서 동진이 되면서 개발되기 시작했다라고 보는 것이 정설입니다.
음,
물론 그 전에 춘추전국시대 때도 있었습니다. 오나라 5월 동주에서 그때도 있었는데 본격적으로 하나의 덩어리로 봤을 때 그쪽이 개발되기 시작했던 것은 동진시대입니다. 그런데 당나라 때에 진짜 제대로 개발되기 시작하죠. 뭘 이용해서? 운하를 이용해서.
아,
운하를 이용했다기보다는 운하가 결정적으로 영향을 미치죠. 그러니까 요때가 경제 군사적으로 중세로 넘어가는 지점이다. 그 다음에 큰 것은 절도사로 인해서 지방 분권제, 거의 뭐라고 해야 되나?
그 절도사의 지역 나누어진 그 지역을 번진이라 그러거든요.
네.
예, 번이란 말 자체가 뭐냐면 일본이 번이란 말 쓰잖아요.
네.
일본이 쓰는 번이 이 당나라 때 번진에서 왔다라는 많이 그렇게 말을 합니다. 물론 이 번은 춘추 전국 시대의 그 봉건제도, 이 봉건제도도 서양식 명칭입니다만 분봉할 때 그런 나뉘어진 나라들을 번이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번이라는 글자는 좀 전통이 깊은 글자예요. 그래서 이것을 그 절도사들이 갖고 있는 영토 영역들을 이 번진이라는 이름을 붙이면서 아, 이거 중세 봉건제랑 비슷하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음.
자, 그리고 한나라와 당의 공통점은 그 앞에 있었던 짧은 왕조들한테 혜택을 입었다.
음.
예, 빚을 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네.
진시황이 짧은 시간 동안 오만 거 다 해놓고 15년 만에 가는 바람에 한나라가 쉽게 뭔가를 시작할 수 있었다.
그렇죠. 네. 음.
당나라도 마찬가지다. 앞에 수나라가 문제 양제가 정말 어려운 일 다 해치우고 큰 공사 다 해놓고 하는 바람에 그리고 짧게 훅 가는 바람에 당나라가 시작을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